다음 도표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런 문제 풀 때 제일 어려운 거는 원래 지문을 잘 먼저 보세요. 왜냐면 문제 내용이 결국은 이 답을 말해야 되잖아. 그지? <laughs> 이 그림을 먼저 보지 않고 문제 풀다 보면 이 내용을 읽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우선 지문을 좀 시간을 들여, 아무리 급해도 처음에 답지를 볼 때는 찬찬히 시간을 들여서 보고 문제 풀 때는 속도를 내는 거죠. 여기 보면 퍼센테이지가 써 있고 online sales of retail sales, online shares of retail sales. 온라인의 share, 온라인으로 얼마나 팔렸, 세일을 알겠죠? 그러니까 retail sale의 online share예요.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얼마나 팔렸냐를 2012년과 2019년 비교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2012년 하얀 거고 2019 까만 거예요. 근데 UK는 이렇게 됐어요. 10, 16%. 여기도 요거는 미국이고 요건 네덜란드예요. 네덜란드 5.7, 9.9, 5.4, 10.9. 그 다음에 스페인 2.0, 5.4, 이탈리 1.5, 3.7 이 나라고 그 다음에 vacations of cars 뭐 이런 것들은 안 들어갔다는 거죠. 갑시다. 지금 이렇게 우연히 본 것 같지만 이렇게 본 게 기억에 남아서 요 문제가 끝날 때까지, 요 풀 때까지 요 기억이 남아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집중해서 기억에 놔두는 거죠. 갑시다. The graph above shows the 일치하지 않는 것 그랬으니까 요건 설명일 뿐이에요. 그죠? The graph above shows가 동사죠. The online shares of retail sales for each of six countries in 2012 and 2019. 나는 말로 읽지만 여러분 쉽게 지나가시겠죠? The online share of the retail sales는 before의 동사죠. To the percentage of retail sales conducted online in a given country. 온라인으로 판 거에 대한 설명이다. 그랬죠? 그래놓고 이제 도표 분석을 한 거예요. For each country, its online share of retail sales in 2019 was larger than that in 2012. 이거 벌써 맞죠? 맞죠? 우리 다 크다, 더 크다는 거죠. 2019년이. Among the six countries, the UK owned the largest online share of retail with 19.7%. 맞죠? 그다음에 2019년에 US had the second largest online share of retail 16.5%. 두 번째 크죠? 맞죠? 4번. In 2012, in 2012, the online share of retail sales in Netherlands was larger than that in France. 2012년에는 네덜란드가 프랑스보다 크고 whereas the reverse was true in 2019년. 그러니까 2012년에는 네덜란드가 많고, 그치? 2019년에는 프랑스가 많고, 맞죠? 맞았어요. 답은 분명히 5번이겠네. In the case of Spain, Italy, the online share of retail sales in each country was less than 5, 5, 5.0% both in 12 됐죠?
5.4 있네. 아니잖아. 5.4. 됐죠? 그러니까 답지를 먼저 찬찬히 보고 그게 머릿속에, 왜냐하면 그 답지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시험 보는 거잖아요. 문제 푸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답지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그거의 내용을 머릿속에 넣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기 시작하면 맞춰가는 거니까. 그렇죠.